할렐루야. 베드로전서 산책 네 번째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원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볼 때 근심과 기뻐함의 대조를 시간으로 비교하고 있습니다. 근심은 잠깐이고 기뻐함은 영광의 날 영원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광의 날은 미래에 일어날 일이 아니라 이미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찬송가 중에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하는 고백처럼 이미 영광의 순간이 우리 안에 일어나고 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절의 시작을 그러므로라고 하고 있는데, 그러므로라는 단어는 앞에 있는 말씀들을 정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육 절 그러므로라는 말이 시작되기 앞에 절들의 무슨 내용들을 정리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지난 시간 살펴본 것처럼 산 소망이 있게 하셨고 그리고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그러므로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죠. 그러므로를 통해서 무엇을 정리하고 있느냐? 육 절을 보면 기뻐하는도다, 현재이고요. 칠 절은 얻게 할 것이라, 미래입니다. 그리고 팔 절은 사랑하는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중심으로 양쪽을 현재의 의미로 감싸고 있는 거죠. 미래에 일어날 영광을 현재에서 기뻐하고 사랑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이런 관점에서 잠깐을 해석하면 고난은 언제나 우리에게 존재합니다. 그러나 고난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에 비해서 고난은 짧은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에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서 고난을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근데 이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는 이 말씀을 새 번역과 공동번역에서 살펴보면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거든요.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는 단어를 새 번역에서는 어쩔 수 없이 슬픔을 당하게 되었다 하더라도, 그리고 공동 번역에서는 갖가지 시련을 겪으면서 슬퍼할 수밖에 없겠지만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마치 이 고난이라는 존재를 피할 수 없는 것으로 받아들이라는 느낌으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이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는 이 말씀을 헬라어 원어로 보면은 꼭 필요하기 때문에 필연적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피할 수 없는 존재가 고난이 아니라 고난을 꼭 필요로 하기 때문에, 고난은 필연적이어야 하기 때문에 라고 설명해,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다시 오늘 이 육 절 말씀을 해석을 하면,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고난을 꼭 필요로 하신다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받아볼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예수님의 고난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왜 고난을 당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필연적으로 꼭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욥에게 임한 고난은 그럼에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를 보시기 위함이지만, 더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은 고난당한 욥과 한순간도 떨어지지 않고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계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고난 가운데 계신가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납득이 되지 않은 고통 속에 계시나요? 그럴 때 우리가 먼저 해야 할 일은 고난이 지나간 후에 맞이하게 되는 기쁨을 확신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그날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심을 믿음으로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라고 이야기하죠. 이 믿음의 확실함이라는 이 원어의 뜻은 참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이 금과 관련된 단어로 어, 보여지면 확실함보다는 참됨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적절해 보입니다. 너희 믿음의 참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금을 만들려면 불순물이 섞여 있는 원석을 천도가 넘는 온도에서 녹여야 합니다. 천도가 얼마나 뜨거운지 여러분 감이 잡히시나요? 태양의 표면 온도가 육천 도라고 합니다. 그렇게 강활한 태양의 표면 온도가 육천 도. 그리고 흔히 우리가 보는 용광로의 온도가 천오백 도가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천도라는 이 온도는 굉장한 뜨거움입니다. 이 뜨거운 속에 원석을 넣으면 모든 불순물들이 동동 떠오르게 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건져내서 없애버리고 끝까지 남아있는 원석이 다 녹으면 액체가 되는데 그 액체가 마치 거울처럼 보여진다는 거죠. 그래서 작업자가 거울을 보듯이 그 액체를 통해서 자신의 얼굴이 보여지게 될 때 비로소 그 액체를 틀에다가 부어서 식히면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금이 되려면 불로 연단을 받아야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서 고난과 시련을 꼭 필요로 하신다는 것은 우리 믿음에 참된 것을 걸러내기 위함입니다. 고난의 뜨거운 열을 통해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고 영적으로 깨끗하게 변하여 우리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을 더 많이 드러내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끝까지 남게 되는 것들이라는 의미로 참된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참된 믿음으로 검증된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입니다. 현재의 고난과 슬픔을 허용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을 우리는 완전히 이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그 모든 이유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 이 성도들은 어떻게 자신들의 고난을 이해했을까요? 그들은 주님을 직접 만나지 않았지만 주님을 사랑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을 만날 수 없다 하더라도 그것이 변명이 되지 않았어요. 베드로와 같이 신앙의 증언들을 따라 믿고 의지하기로 하였던 것입니다. 믿음은 무조건적인 신뢰를 의미합니다. 그것이 세상이 보기에는 무모해 보이고 때론 우리 스스로도 의심스럽고 염려가 될 때도 있겠지만 믿음이라는 것은 모두 덮어두고 무조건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사랑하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믿는 이들에게 결국은 이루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는 자들에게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이 기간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뿐만 아니라 우리의 고난도 이해하게 될 때 어려움이 있겠지만 오늘 본문에 나오는 믿음의 성도들이 무조건적인 믿음과 신뢰를 가지고 지난 고통들을 자신의 참된 믿음으로 성숙되어지는 것으로 이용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기 위하여 시간들을 보내고 우리의 참됨에 드러나는 신앙이 나타날 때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합심하여 어, 잠깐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 호스피스 환우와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키클럽 활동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동역자, 또 동역기관, 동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리고 선교회 사역을 위해서 어, 다시 회복되어지고 있는 봉사 현장에 또 저희들이 감당하고 있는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 활동을 위해, 또 로뎀나무 쉼터 운영을 위해 우리 선교회를 위하여 같이 뜨겁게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오늘 이 주님의 사순절을 묵상하며 주님의 그 고난 당하심은 오늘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를 통해 이루시기를 원하신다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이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영혼들을 한 사람도 포기하지 아니하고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주님의 고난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런 마음과 믿음으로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바라보고 해석하기를 원합니다. 이해할 수 없고 온전히 뜻을 알 수 없기에 우리가 의심도 되고 답답하고 많은 어려움을 경험하지만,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의 증언을 따라 믿음의 선조들의 그 말씀을 따라 굳건히 믿기로 다짐하였던 당시의 성도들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여전히 만날 수 없는 아쉬움과 그런 열악한 영역 가운데 있어도 말씀의 근거와 우리에게 주어진 이 믿음에 따라 확실하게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결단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한순간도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함께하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구원으로 부르심을 받은 나그네 인생처럼 나그네의 삶은 고달프다. 우리의 존재는 반드시 돌아갈 본향 땅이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어떠한 순간이라도 주여 하나님의 존재의 성도라는 사실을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시간 우리 호스피스 환우와 가족들을 위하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만날 수 없는 주님의 고통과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환우와 가족들이 있습니다. 수시로 찾아오는 죽음의 고통과 두려움, 어찌할지 몰라 우왕좌왕하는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되어주시고 한순간도 잊지 않고 하나님 찾아오는 길을 따라 주님을 붙잡아 항상 복음을 붙잡아 주시고 주여 우리 거부할 수 없는 저 하나님의 경험을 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경험하는 자들이 어려워도 주여 그 안타까운 일들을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를 믿는 자들이 끝까지 그 믿음을 간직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약속을 끝까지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그 마지막 세대들을 지켜주시고, 주여 어찌할지 모르는 크나큰 어려움들이 있다면 많은 이들의 손길을 통하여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그 위로하심 속에서 하나님의 세밀하신 음성을 들을 줄 알게 주셔서 하나님 잘 바라볼 수 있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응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더 믿음을 회복하며 앞으로 나가는 호스피스가 늘 건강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또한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 손길을 주님 앞에 쓰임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자들 하나님과 함께 도와주시고 그런 원망이 이 무거운 짐을 하나님 이 이 땅에 가지고 나아가는 또한 더 주님을 받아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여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루어진 나라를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시선을 바꿔주자고 하는 인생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 세상 정죄의 가운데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여 주시고, 그런 마음으로 계속해서 기도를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기도합니다. 늘 감사드리며 주여 우리가 나아가는 모든 가운데 나아가는 믿음으로 감당하는 나아가는 어려움을 과연 어떻게 우리를 알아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지 못하고 주님이 하나님 나의 것을 가지고 어떤 자기와 믿음으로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러한 주님에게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여 도와주시고, 주의 십자가를 나아가는 주의 기도하며 우리도 기도할 수 있도록 주님의 인도하심으로 주의 십자가를 나아가는 모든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하나님, 하나님 이 시간이 하나님 나라 몸을 더하여서 하나님 마음 가운데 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를 나아갈 수 있도록, 한 사람의 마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를 섬겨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여 사람에게 손을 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적으로 기억되지 않고 세상에 얼마나 존귀한 자를 발견하여 어려워 적으로 믿지 않고 기억이 은혜를 받지 않고 우리가 원하고 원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전케 하시고 주시옵소서. 놀라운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또 부르신 곳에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함께 또 기도하고 은혜를 나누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기도한 모든 것 하나님 아실 줄 아오니 세밀하게 살펴주시고 우리의 생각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기도하는 마음이 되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우리의 모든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한 모든 것 하나님 아실 줄 아오니 세밀하게 살펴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의 모든 믿음, 우리의 삶, 선교의 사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 영광의 박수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